안녕하세요. 펀한역사 채널입니다. 지금도 베일에 싸여있는 궁금하고도 신비한 우주의 세계. 특히 많은 사람들이 목격했다는 외계인에 대한 관심은 지금도 미스테리로 남아있는데요. 더욱 놀라운 건 그 옛날 고대시대의 암각화에도 외계인이 등장하고 있어 소름이 돋습니다. 그 외에도 정말 많은 자료들이 발견되고 있는데요. 정말 그 원시시대에도 외계인이 있었던 걸까요? 이를 두고 참 말이 많습니다. 같은 현상을 보고 관점에 따라 해석은 여러 가지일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조작된 것이다, 원시 부족이 섬기던 상상의 신일 것이다, 혹은 가면을 쓰고 주술을 하던 제사장의 모습일 것이다 등등 많은 추측들이 난무하고 있는데요. 외국에서 발견된 신비한 자료도 있지만 이 수상한 물체는 조선시대에도 여러 차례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 기묘한 기록들을 한번 찾아봤습니다. 철저한 고증을 통해 사실적으로 기록했다는 조선왕조실록과 당대의 실학자들이 기술했다는 각종 기록에도 이 수상한 물체는 적잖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조선 초기부터 조선 후기 인조 때까지 쓰여진 많은 사서들을 모아 엮은 대동야승의 기재잡기 편에는 어떤 괴물체의 상세한 기록이 전해지고 있는데요. 이 기재잡기는 문신 박동량에 의해 편술된 역사서로 조선의 정치, 경제, 사회의 각 분야를 상세히 기록하여 상당히 신뢰를 갖고 있는 기록서입니다. 지중 추원사 이순몽이 들에서 김을 매는데 별안간 하늘이 어두워지고 비바람이 크게 일면서 커다란 항아리 같은 불덩어리가 하늘에서 거꾸러져 굴러왔다. 그 우레 같은 소리에 소가 놀라서 도망칠 정도였다. 순몽이 호미로 그 불덩이를 내려치자 그 안에서 사람의 모습과 비슷한 형체가 앉아있는 것이 보였다. 누런색 머리에 파란 눈알을 초롱초롱하게 굴리는 아이는 손으로 낫같이 구부러진 칼을 잡고 있었다. 이순몽이 눈을 잠깐 감았다 뜨니 불덩이는 사라지고 없었다. 현실에서 볼 수 없는 정말 황당한 내용이 아닐 수 없는데요. 이 사건을 가지고 역시 의견이 나뉘고 있습니다. 이런 기이한 사건이 번번이 일어나고 있었기에 이건 사실이라고 보는 부류와 그걸 직접 봤다고 하는 이순몽이라는 인물이 자신을 특별하게 보이려는 수단으로 꾸며낸 말이다 라고 보는 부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정사라 알려져 있는 조선왕조실록에 기록되어 있는 이만 건의 천문 기록 중 미확인 비행물체에 관한 내용도 여러 차례 등장하는데요. 가장 먼저 나와 있는 기록은 세종실록에서 볼 수 있습니다. 괴이한 기상이 일어났는데 은병 같은 것이 북동쪽에서 일어나 남서쪽으로 들어가면서 우레 같은 소리가 났다. 일관이 이를 몰랐으므로 옥에 가둬 죄를 다스렸다.
그 외에도 선조실록, 영조실록, 광해군 일기에서도 그 비슷한 내용의 기록을 찾아볼 수 있는데요. 특히 천육백구 년 광해군 일기에는 간성, 여주, 춘천, 강릉에서 시간대별로 기묘한 물체를 관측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이 일은 당시에도 큰 일로 여겨져서 당시 강원도 감사였던 이형욱이 이를 조사하여 왕에게 보고서를 올렸습니다. 세수대야처럼 생긴 둥글고 빛나는 것이 나타났는데 크기는 한아름 정도였다. 동쪽은 백색이고 중앙은 푸르게 빛이 났으며 서쪽은 적색이었다. 날아 움직여 하늘에 부딪힐 듯 기운을 토해내는 듯 하였는데 갑자기 또 가운데가 끊어져 두 조각이 나더니 한 조각은 동남쪽을 향하여 가다가 연기처럼 사라졌다. 과학이 발달된 지금이야 그것이 비행물체나 기상관측기구라고 해명을 할 수도 있겠지만 그 옛날에는 하늘을 날아다니는 것은 우주에서 떨어지는 운석이나 폭발형 유성 말고는 이를 해석할 방법이 없는데요. 단순히 유성이라고 보기엔 상황이 너무 리얼한 것 같지 않습니까? 그 옛날부터 지금에 이르기까지 관측되는 유에프오를 있다고 할 수도 없다고 할 수도 없는 미궁의 상황이 아닐 수 없습니다. 유에프오라 불리우는 미확인 비행물체는 지금도 세계의 각국에서 수시로 발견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칠일 미국 의회에서 열린 청문회에서 이들은 총 사백여 건의 미확인 비행물체에 대한 내용을 설명했고 관련 문제가 불거진 후 미국은 처음으로 그 존재를 인정한 일이 있습니다. 이는 있다 없다를 가지고 논쟁하던 중 오십 년 만에 그 결과를 뒤집은 쇼킹한 일이었습니다. 미국이 공식적으로 유에프오의 존재를 인정한다는 말인데요. 물론 광활한 우주에 미생물을 포함해 다른 생명체가 존재할 수 있다는 것은 누구나 인정할 수 있는 일이며 과연 지구에 사는 우리 인류를 넘어서는 초특급 생명체가 있다는 것은 정말 누구도 알 수 없는 미스테리일 수밖에 없는데요. 설령 있다고 해도 그 먼 거리를 어떻게 이동해 올 수 있느냐는 지금의 과학 상식으로는 참 아이러니한 수수께끼가 아닐 수 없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갈 내용이 있습니다. 만일 진화된 외계인이 있다고 가정할 때 그들은 무슨 목적으로 지구에 왔으며 인간을 초월하는 생명체가 지구에 왔으면 왜 당당히 나서지 못하고 숨어서 빙빙 겉돌고 있는 건지 그것을 잘 모르겠습니다. 또한 각국의 정부들은 외계인에 대한 수많은 증거들이 나오고 있음에도 여러 가설을 내며 이를 잘 인정하지 않고 숨기려는 이유는 명확한 것이 없고 또한 사회의 혼란을 야기시킬 수 있다는 이유일 것입니다. 베일에 쌓여있는 외계인은 많은 의문과 인류의 상상력을 자극하며 오늘도 우리는 바쁘게 각자의 일상을 살아가고 있을 뿐입니다.